너무 어둡네요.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전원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… 내가 왜 이런 일을… 으, 뭐, 무슨 소리야! 으아! 으아! 누가, 누구야! 사 살려! 정말 도망칠 으아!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, 모리스? 으아! 으아! 사람 잘못 찾았어. 나, 나 아니야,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. <laughs> 그거 알아? 엘리사는 죽기 전에 너처럼 꼴사납지 않았어. 지하에 숨은 아이가 들키지 않도록. 네가 고용한 차객과 마지막까지 싸웠지. 엘리사의 목걸이야. 너와 엘리사의 사진이 들어있지? 네가 선물한 건데, 잊은 건 아니겠지? 이건 말도 안 돼! 이건 가짜야! 이건 분명… 네가 고용한 자격이 없었을 텐데, 그렇지? 정말 그녀를 사랑한 적이 없었나, 모리스? 대체 왜 그녀를 죽였지? 아, 아니, 진정해! 내말좀 들어봐! 엘리사에게 우리 관계를 비밀로 하라고 했었어! 돈도 엄청 줬다고! 근데 끝까지 하이를 알 줄은 몰랐어! 나숨숨수수없 없어서... <laughs> 도도저히히쩔쩔없었었다안안 <어쩔> <laughs> 돼! 제발! 원하는 게 뭐야? 돈이라0 얼마든지 줄게! 그 돈은 너나 갖고 지옥에 가서 평생 반성해! <laughs> 난 폰타인 특1순찰대 대장 슈브0즈다 모리스, 널 엘리사 살해 0 100. 100. 1 0 <laughs> 너 역시 체포한다. 소품 관리인 베로니크. 아니 두 번째 화승총 사수라고 불러야 하나?